안녕하세요. 쏘잉TV 윤쌤입니다. 오늘은 안 입는 청바지를 가지고 반바지로 리폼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굉장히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지를 한번 입어보시고요. 줄이고 싶으신 기장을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체크한 길이보다 저는 이 정도 줄이고 싶은데요. 내가 줄이고 싶은 기장보다 한 2, 3cm 정도 여유있게 밑으로 내려와서 선을 그어주세요. 여유있게 그리는 이유는 이게 내가 한 번에 뚝 잘랐는데 옆선이나 이런 데가 반듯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더 자르다 보면 너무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자르실 때는 조금 여유있게 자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똑같이 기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선을 한쪽을 그어 놓으시고 옆선에서 이게 몇 센치가 되는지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똑같이 길이 맞춰서 반대쪽도 체크 하신 다음에 연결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바지 자르실 때는 원단이 접혀 있지 않게끔 잘 펴놓으시고 재단을 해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기장을 짧게 자르실 때 이 바지에 보면 주머니감이 있어요. 이 주머니감이 같이 잘려버리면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얘를 짧게 자르실 경우에는 이 주머니를 꼭 이렇게 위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라놓은 상태에서 측면에서도 선이 반듯한지 보셔야 돼요. 여기 약간 울퉁불퉁하죠? 이쪽도 약간 울퉁불퉁하죠? 앞에서 반듯하게 자른다고 옆에서 봤을 때 반듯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 이렇게 여기도 튀어나온 부분 잘라주고 측면에서 봤을 때 튀어나온 부분을 한 번 더 잘라주세요. 이쪽은 괜찮고 안쪽에 삐뚤어진 선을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잘라줍니다. 곡선으로 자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번 착용해 보시고 길이를 최종으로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 상태로 놔도 괜찮지만 끝부분이 지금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자연스럽지 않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올풀린 느낌으로 처리만 해주면 끝이에요. 커팅된 밑단을 자연스럽게 올풀림을 해줄 건데요. 사용되는 도구는 커터칼, 쪽가위, 송곳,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밑단을 끝에서 1cm 정도 올라간 지점부터 아래쪽을 향해서 긁어주면 돼요. 송곳으로 할 경우 이렇게 아래쪽 향해서 커터칼로 이렇게 칼집 주고 칼 눕혀서 아래쪽으로 긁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올을 긁어주니까 밑에 실이, 흰 실이 이렇게 나왔죠. 이런 거는 이렇게 밑으로 자연스럽게 내려서 길이를 다 똑같이 반듯하게 자르면 이상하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이 반바지를 롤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쪽으로 원하는 만큼 단을 접고요. 애초에 조금 더 길게 접힐량을 생각해서 조금 더 길게 재단을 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놓고 손바느질로 이쪽에 왔다 갔다 그냥 고정해 주시고, 안쪽에 또 이 시접 부분에 고정해서 이렇게 롤업을 해서 입으실 수도 있어요. 바지는 라인이 스키니보다는 일자나 약간 통이 있는 바지가 반바지 리폼을 했을 때 이쁘더라고요. 근데 내가 줄이고 싶은 옷이 스키니다 할 경우에는 또 약간 손을 봐주고 라인을 이쁘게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쿠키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라인을 요 통을 밑에를 약간 넓혀줄 건데요. 청바지 안쪽에 보면 이렇게 두 줄 스티치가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먼저 뜯어주세요. 상침 스티치를 뜯어주시면 안에 이렇게 봉제선이 나와요. 이 선도 가운데만 남겨놓고 양쪽에서 이렇게 뜯어주세요. 그리고 오버록 선에서 시작해서 가운데는 원래 봉제선이 있던 부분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끝에서 가운데는 만나게, 반대쪽도 오버록 끝선에서 사선으로, 오버록 끝선에서 안에 원래 있던 기존선 따라가다가 다시 오버록 끝선으로 이렇게 사선 그려주고 그대로 박음질 해줍니다. 자, 요만큼의 시접이 더 늘어났어요. 다음 바깥쪽에도 보면 이렇게 스티치가 되어 있어요. 이 스티치를 끝까지 다 뜯지는 마시고요. 전체 길이에서 한 반 정도 선까지 이 부분 뜯어주세요. 왜냐면 허리 쪽은 통을 넓혀줄 게 아니니까 아래쪽으로만 살짝 넓어지게 이 부분만 상침 부분 뜯어주세요.
그 다음 기존에 봉제되어 있던 이 실들도 뜯어주세요. 자, 이 정도 여유 분량이 더 생겨요. 실밥 제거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오버록 끝선에 오버록 바로 들어와서 이 선에 맞춰주시고요. 이제 기존 선하고 만나게끔 사선으로 연결해 주세요. 기존 봉제 선하고 오버록 선하고 만나게끔 사선. 이 선 따라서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옆선이 이 정도 분량이 늘어났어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합니다. 원단은 새로 나온 선대로 다림질 한번 해주시면 돼요. 한번 입어볼게요.